안녕하세요. 코인 뉴스룸 진행을 맡은 이지영입니다. 오늘도 또 시장에 관한 다양한 동향들 함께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표상록 대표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비트코인과 다른 자산 간의 상관관계, 또 주요 주체별 비트코인의 보유 현황 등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어떤 자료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은 뭐 매크로 지표나 on-chain 데이터 통해 가지고 좀 시장의 현황이 어떠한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가상자산 시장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2025년 YTD 기준으로 가져왔습니다. 사실 최근 시장이 좀 이렇게 반등이 되면서 대부분의 코인 가격들이 많이 상승한 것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연초 대비해서는 지금 상승한 코인들이 이제 비트코인 그리고 XRP 정도가 이제 멈춰 있습니다. 나머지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뭐 BNB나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뭐 마이너스 한 40% 또는 마이너스 한 20% 정도에 좀 머물러 있고요. 이제 이렇게 좀 시장이 좀 반등을 하는 기세를 보여주고 있지만은요. 사실 뭐 1분기를 좀 정리를 하자면은 뭐 비트코인이 기침하면은 알트코인이 몸살 난다 이런 것을 좀 극렬하게 좀 보여주었던 시기였지 않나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뭐 여러분께서 뭐 단기적으로 좀 투자를 하셨다면은 대부분의 좀 많이 투자 손실을 보고 있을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코인 시장에서 투자를 하시면은 조금은 긴 시계열을 기준으로 좀 투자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은 <clears throat> 비트코인 현물 ETF 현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비트코인 현물 ETF를 좀 살펴보시는 이유가 이제 비트코인 ETF가 결국에 큰 고래의 큰 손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큰 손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도 좀 많이 반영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움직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취임 이후에는 지속적으로 좀 순유출이 많았습니다. 그에 따라서 비트코인 가격도 좀 많이 하락을 하였고요. 최근에 이제 가격이 좀 반등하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 요인을 또 살펴보시면은요, 비트코인 현물 ETF에 큰 자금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순유입이 되었던 게 약 9억 달러 정도로 1.4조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좀 단기적인 유입으로 끝날 것인지 또는 좀 중장기적으로 시장의 반등을 일으킬 것인지 이런 것을 좀 다양한 지표를 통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현물 ETF 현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더리움 현물 ETF 같은 경우는요, 지난 2월에 있었던 바이비트 해킹 사건 이후로 좀 투심이 많이 회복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순유출이 좀 많이 지속되고 있고 그에 따라서 가격 하락도 좀 지속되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최근에 뭐 잠깐 저점에서 단기적으로 가격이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동시에 이제 이더리움 ETF에도 순유입이 좀 전환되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아직까지 뭐 이런 투심이 크게 살아나지는 못했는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5월 달에 예정된 이제 페트라 업그레이드 좀 예정이 되어 있고 사실 기간의 채택은 좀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뭐 블랙록이 출시했던 비들 펀드 이런 것들도 다 이더리움 블록체인 기반 내에서 좀 진행을 하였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올해에는 이제 그 현물 ETF의 staking이 좀 도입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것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제 지금 1차적으로는 4월 달에 있던 데드라인이 6월까지 한번 연장이 되었는데 이제 10월 말까지가 최종 데드라인입니다. 그래서 10월 말 이전에는 분명히 이제 좀 종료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데, 말씀 주셨던 이제 뭐 폴 앳킨스가 이제 SEC 위원장으로 이제 공식으로 취임하면서 아마 그거에 대한 좀 기대감은 더욱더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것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지금 올해 같은 경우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관심도 되게 많고 미국 제도적으로도 많이 밀어주고 있거든요. 근데 보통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때 이더리움 기반에서 많이 출시를 하게 됩니다. 뭐 또 동시에 뭐 RWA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전통 글로벌 금융기관들이 뭐 그 블록체인 산업으로 뛰어들 때 이더리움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뭐 지금 물론 이더리움 가격이 고점 대비 거의 뭐 마이너스 50%, 60% 해서 좀 많이 투심을 회복하지 못하였지만은요, 조금은 긴 시계열을 가지고 좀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뭐 최근에는 뭐 이더리움을 솔라나가 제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솔라나가 대체될 수도 있다, 분명 가능성도 있지만은요, 아직까지는 조금은 시기적으로 좀 남아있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은 더 관찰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ETF 이제 출시 이후에는 이제 ETF 유입과 유출에 따라서 시장에 좀 많은 변동성이 야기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순유입으로 전환이 되기는 했었지만 지속될지 그게 아닌지에 관해서는 고민이 좀 많아지고요. 또 향후 가격 형성에도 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자, 이 외에도요, 글로벌 통화량이나 금리 부분에서도 중요한 부분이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계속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글로벌 통화량과 비트코인 가격이 어느 정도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좀 이제 데이터를 보시면은 좀 더 보기 쉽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위쪽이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은 이제 글로벌 M2의 움직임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색깔로 해가지고 좀 보기 쉽게 만들었는데요. 이제 빨간 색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은 이제 2024년 3월에 비트코인의 단기 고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은 보시면 2024년 1월이고 이때 당시 글로벌 M2의 단기 고점입니다. 이제 잠깐 높았던 건데 한 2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있죠. 이제 두 번째도 살펴보겠습니다. 주황색인데 2024년 6월이죠. 비트코인도 단기 고점이었고 이제 글로벌 M2의 단기 고점은 4월입니다. 여기서 또한 한 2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제 단기 저점을 또 살펴보는데요. 비트코인의 단기 저점이 한 9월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글로벌 M2의 단기 저점 한 7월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 전환되는 시기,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좀 전환되는 시기가 비트코인은 한 11월 정도였다. 초록색으로 볼 수 있고요. 이제 글로벌 M2 같은 경우도 좀 전환되는 시기가 8월 정도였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의 시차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비트코인의 단기 또 고점이죠. 작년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과 관련된 뭐 이슈로 인해 가지고 되게 기대감이 높았던 시기였고 12월에 고점을 만들었었는데요. 글로벌 M2 또한 한 10월에 고점을 만들고 이후에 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또 이제 단기적인 저점을 또 한번 또 체크를 하였는데요. 2025년 4월 지금 현재라고 볼 수 있죠. 현재보다 좀 앞섰던 2025년 4월 초인데요. 이때 비트코인의 단기 저점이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글로벌 M2 같은 경우는 2025년 1월 이 단기 저점이었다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3개월 정도를 시차를 있었다 볼 수 있고, 그래서 뭐 블룸버그 분석가도 이제 분석을 한 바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과 글로벌 M2 같은 경우가 약 2, 3개월의 편차를 두고 좀 상승을 하고 있는 뭐 움직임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M2가 2025년 1월 이후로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상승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상관관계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았을 때는 사실 지금 2025년 4월이 좀 저점이고 앞으로 좀 우상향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을 좀 배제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립니다. 네, 금리 전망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뭐 금리가 내려가면 유동성은 좀 증가하는 부분이 있고 금리가 올라가면 좀 유동성이 좀 회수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좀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 같은 경우 현재 금리가 4.5%입니다. 4.5%라서 이제 2025년 5월 달에 있을 FOMC가 가장 가까운 FOMC인데요. 그때 금리를 동결할 확률이 한 93.2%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올해 2025년 말까지 금리 인하를 몇 번이나 할 것인가라는 이제 시장에서 이제 보고 있는 수치는 지금부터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 인하를 해서 3.75%의 금리로 2025년 말을 마무리할 확률이 한 33.3%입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는요, 사실 뭐 고용 지표, 뭐 인플레이션 지표, 그리고 뭐 소비 지출 이런 지표들에 따라서 되게 하루하루 데이터가 좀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좀 시장 흐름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특히 뭐 FOMC 전후, 그리고 FOMC 회의록이 발표되는 전후, 그리고 또 위원장 또는 위원회 연설들에 따라서 시장의 좀 분위기가 확확 바뀌곤 하니까요. 그런 것을 좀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금리 역시도 사실 우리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지표이기도 하죠. 글로벌 M2와 비트코인 가격의 상관관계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덕분에 시장을 조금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금리 전망에 관해서도 계속 유의 있게, 관심 있게 우리가 봐야 될 그런 지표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가상자산 쪽에 관한 데이터들을 하나하나 체크를 해보면서요. 시장을 한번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보도록 할까요?
네, 좋습니다.
네, 먼저 가상자산 시가총액 현황이라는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제일 상단에 있는 게 토탈이라고 해서 전체 가상자산 시가총액이다 보시면 되고요. 토탈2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제외한 시가총액, 그리고 토탈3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제외한 어느 정도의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중소형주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제 비트코인 가상자산 시장은 토탈이 먼저 움직이고 토탈2, 토탈3가 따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그 이유는 사실 비트코인이 거의 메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서 두 번째로 큰 이더리움 그리고 메이저 코인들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는 좀 시가총액이 적은 이제 중소형 알트코인들이 움직이기 때문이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뭐 2021년부터 이제 시계열로 보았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모두 다 상승 추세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이제 그렇지만은 이제 단기적인 추세를 좀 보시면은요, 최근 2025년부터는 지금 하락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다가 최근에 상승 추세로 좀 전환이 되었고요. 토탈이 가장 먼저 좀 빠르게 좀 급격한 속도로 좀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고, 토탈2는 상대적으로 토탈보다는 조금 낮은 각도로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 그리고 토탈3 같은 경우도 좀 그것보다 토탈2보다는 좀 더 낮은 각도로 좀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만큼 좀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은 더 먼저 움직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뭐 계속해서 상승을 낼지 또는 이게 좀 이렇게 횡보를 하다 올라갈지를 좀 잘 보셔야 되겠지만은 앞서 말씀드렸던 뭐 글로벌 M2를 뭐 힌트로 보자면은 뭐 어느 정도 좀 긴 호흡으로는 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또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이제 dominance를 좀 많이 보시곤 합니다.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가상자산 시가총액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다라는 것을 좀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뭐 crypto winter 또는 이제 횡보장에서는 비트코인 dominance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상승을 완료하고 난 이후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좀 하락하는 시기가 찾아오는데요. 그 시기에 알트코인들이 좀 가격이 좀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낙수 효과가 좀 작용해서 그렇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고, 일반적으로 비트코인 dominance 그리고 알트코인 시가총액이 좀 반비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래에 있는 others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비트코인 가상자산 시장에서 상위 10개의 시가총액을 제외한 시가총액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2023년도부터 해서 중장기적인 추세로 보았을 때 뭐 비트코인 dominance는 쭉 상승하고 있는 추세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단기적으로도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최근에 시장이 뭐 관세에 대한 우려가 좀 완화되면서 이런 others, 알트코인들 가격도 좀 올라가곤 있긴 하지만은요, 이제 뭐 비트코인 가격이 워낙 빨리 올라가고 시가총액이 워낙 크기 때문에 dominance가 더욱더 좀 빠르게 상승하고 있는 추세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렇게 급격히 하락하는 시기, 아마 분명히 저는 한 2025년 또는 2026년 초에는 좀 나타날 것이다 생각하는데, 아마 그 시기에는 알트코인의 좀 main bull market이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dominance와 관련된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서 altcoin season index가 좀 나타나곤 합니다. 그래서 altcoin season index라는 것이 알트코인이 좀 좋은 투자하기 좋은 시기냐, 비트코인을 투자하기 좋은 시기냐라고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75 이상인 경우에는 알트코인 시즌, 25 이하는 비트코인 시즌입니다. 뭐 지금 최근 같은 경우는 2025년 같은 경우 대부분 비트코인 시즌으로 좀 많이 움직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이제 비트코인이 뭐 많이 하락하고 알트코인도 하락하였지만은 오히려 이제 가격 변동성은 비트코인이 좀 더 적기 때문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좀 먼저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트코인 altcoin season index가 한 14포인트 정도를 좀 나타내고 있다 정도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을 살펴보는 이유는요. 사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게 어찌 보면 유동성을 나타내는 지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제 저희들이 유동성을 가지고 이제 글로벌 M2를 보면서 이런 시장을 좀 판단하듯이 스테이블 코인의 유동성을 통해서 가상자산 시장이 좀 어느 정도 올라갈 수 있다, 아니다를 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좀 중장기적인 데이터를 가져왔는데 2016년부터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위에 있는 이런 갈색 그래프는 테더하고 USDT라는 이제 코인이고요. 이제 빨간색은 USDC, 서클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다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런 미국 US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2,334억 달러입니다. 한화로는 333조 원 정도이고요. 이제 그만큼 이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도 무시할 수 없을 만큼 큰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잘 지켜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현재 USDT 같은 경우가 이제 dominance가 한 5% 정도 되고요. 이제 USDC 같은 경우가 dominance가 한 2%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USDT, USDC 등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약 전체 시가총액에서 한 7%, 8% 정도의 dominance를 차지한다라는 것을 좀 볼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이런 매크로 불확실성에 따라서 이제 이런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crypto, 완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쪽으로 흘러 들어오진 않았는데 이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여유 자금은 남아 있다라는 것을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트코인 공급 비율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의 공급 비율이라고 해가지고 stable coin supply ratio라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제 그 데이터가 지금 여유 자금이 얼마 있는지 이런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을 약간 뭐 수학적으로 계량한 게 oscillator라는 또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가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요. 이제 주황색이 그 지표다 말씀드리면 되고 이제 검정색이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가 뭐 음수 0, 이 빨간색 줄이 음수인데요. 이 밑으로 내려왔다가 반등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 반전되는 시기가 이제 빨간색 동그라미를 친 부분인데요. 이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좀 반등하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게 반등이 일어나기 시작을 하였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반등이 일어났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은 데이터상으로는 뭐 당분간은 좀 이렇게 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지표들을 많이 짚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일단은 dominance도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시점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알트코인 시즌 index도 아직도 또 대표님이 짚어주신 바에 의하면은 25 이하로 비트코인 시즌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됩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스테이블 코인에 관한 시가총액은 굉장히 많은 상승을 나타내고 있고요. 얼마 전에 또 다른 지표를 보니까 비자의 거래량을 스테이블 코인의 거래량이 뛰어넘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 비자라고 하는 건 정말 우리가 신용카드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인데요. 그런 유동성을 스테이블 코인이 뛰어넘었다라는 부분에서 또 crypto 업계가 깜짝 놀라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 잠재된 유동성은 굉장히 많다라는 걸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지금 지표상으로는 비트코인 시즌이 조금 더 유지가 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기다리고 있는 bull market은 사실 alt 시즌이 좀 도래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은 좀 다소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짚어주신 부분들 중에서 스테이블 코인 공급 비율 oscillator가 굉장히 유용한 지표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어요. 앞서서 언급해주신 대로 유동성 측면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시가총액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좀 하고 있고 아직 비트코인 dominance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main bull market 아직까지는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On-chain 데이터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살펴보면서요. 시장 조금만 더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먼저 가져온 on-chain 데이터는 뭐 MVRV라는 지표입니다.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많이 아시겠지만은 MV가 이제 market value, 이제 RV가 realized value라고 해서 이제 MV는 시장의 지금 시가총액이라 보시면 되고요. realized value는 이제 원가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산 뭐 비트코인의 원가 대비해서 지금 시장 가격은 얼마인지, 그래서 이게 1이다 하면은 지금 현재 가격과 시장 가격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 2가 되었다. 그러면 내가 간 가격보다 2배가 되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MVRV 스코어가 있고 MVRV Z 스코어가 있는데요. MVRV Z 스코어는 이것을 좀 표준 편차를 입혀가지고 조금 더 이제 시각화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았을 때 MVRV Z 스코어가 0 이하였을 때는 좀 저점이었다. 그래서 이때는 매수 타이밍이었다라고 좀 해석을 할 수 있고요. 7.0 이상이었다. 이때는 이제 위에 있는 붉은색인데 고점이었고 매도 타이밍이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데이터가 2011년에도 한 번 있었고 13년, 14년에도 있었습니다. 동시에 이제 2018년에 이제 비트코인 고점일 때도 있었고 최근 사이클의 고점이었던 2021년에도 이렇게 나타난 바 있습니다. 사실 아래에 보시면은요, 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추세선도 좀 그어 놓았습니다. 사실 뭐 보통 이제 가격의 추세선도 많이 긋는데요. 이렇게 이런 지표들에도 추세선을 좀 통해 가지고 지금 이 추세를 흘러가고 있는지 아닌지를 좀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좀 추세선을 그었던 이유가 뭐 최근에 어떤 분들께서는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즌 끝났어, 이제 더 이상의 사이클은 없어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 저는 아직까지 사이클은 살아있다라고 좀 주장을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거 데이터들도 보면은 이렇게 지표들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좀 큰 흐름으로서 지표들의 움직임, 2012년에도 그랬었고 16년에도 그랬었고 지금 2020년에도 그랬었고요.
그리고 작년 2024년에 있어서 반감기 이후부터도 이렇게 지표들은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큰 움직임은 이렇게 나타내고는 있지만은요, 사이클이 끝난 것은 아니고 좀 정상적인 과정 중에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main crypto alt 시장의 bull market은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의견을 여기서도 드립니다. 네, 그리고 200주 이동평균선도 말씀드리겠습니다. 200주 이동평균선도 어찌 보면 이제 반감기 사이클이 4년이지 않습니까? 4년이라는 시기가 어찌 보면 200주이거든요. 이제 그에 따라서 이렇게 200주 이동평균선도 되게 좀 괜찮은 뭐 신뢰성 있게 유용한 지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00주 이동평균선보다 평균적으로 한 10% 이상 상회하면은 고점이었다, 매도 타이밍이었다 볼 수 있고요. 이 우측에 보시면 색깔이 있는데요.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에서 이제 무지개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10%면 약간 연두색 부분인데 연두색보다 높아졌을 때 이때는 좀 매도하면 좀 좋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 아래에 있는 이렇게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 선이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고, 비트코인 가격보다 비트코인의 200주 이동평균선이고요. 비트코인 가격도 위에 이렇게 빨간색, 주황색 이렇게 무지개색으로 나타나 있는데 이것이 이렇게 200주 이동평균선보다 낮았을 때 이제 파란색 동그라미 친 부분인데 이 시기에는 좀 매수하기 좋은 시즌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뭐 이 시기에 보통 대부분의 시장에 뭐 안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와서 사실은 매수하기 되게 힘든 시기긴 합니다. 보통 이제 공포에 질려 있는 시기라서 좀 매수하기는 어렵지만은 이런 시기에 샀을 때는 뭐 역사적으로는 충분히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다라는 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다음은 가상자산 공포와 탐욕지수입니다. 뭐 이것 또한 이제 시장의 심리를 살펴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아마 지난번에는 이제 대부분 뭐 공포에 좀 많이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이렇게 좀 시장이 반등하면서 좀 급격하게 중립적으로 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52포인트 정도로 되게 좀 중립적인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렇게 좀 시장이 조금은 뭐 공포에 너무 매몰되지 않고 어느 정도의 욕심이 좀 작용을 한다 하면은 이제 좀 비트코인 가격은 조금 더 더욱더 상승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말씀드리고, 일반적으로는 이게 0에서 100점까지 있는데 20 이하에서는 매수 타이밍, 80 이상에서는 좀 매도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뭐 지금 시기에서는 뭐 저는 충분히 매수해도 뭐 좋은 시기다라는 의견을 드립니다. 네, 그다음 블록 채굴 난이도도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뭐 이것도 어찌 보면은 뭐 난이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드는 에너지, 시간, 비용들이 더욱더 올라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채굴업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원가 개념으로 좀 작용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채굴업자의 원가가 올라가게 되면은 그만큼 시장에서도 좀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비트코인 가격을 좀 장기적으로는 좀 우상향할 수 있는 뭐 근간이 된다라고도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채굴 난이도가 올랐기 때문에 뭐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다라고 뭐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나 일반적으로 큰 시계열로 보았을 때는 채굴 난이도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좀 뭐 경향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분명히 충분히 긍정적인 부분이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이제 hash ribbon indicator라는 지표가 있습니다. 이게 어찌 보면은 채굴업자들이 어떻게 보면은 아, 우리가 이제 더 이상의 좀 자금 운영할 돈이 없어, 이런 시기에는 채굴업자들이 이제 비트코인을 좀 매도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곤 있거든요. 이것을 채굴자들이 항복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 채굴자 항복 시기라고 좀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채굴자가 사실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도 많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채굴자가 약 10만 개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통 일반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그게 시장에 뭐 매도세로 나오게 된다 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좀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보시면은 약간 진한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채굴자 항복 시기는 좀 일반적으로 하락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좀 데이터를 통해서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연한 분홍색입니다. 채굴자 항복이 좀 종료되는 시기, 어느 정도 시장에서 그 매도세를 받아들이고 이제 시장에서 좀 흡수를 하였을 때는 좀 횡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이후 이제 여기 보시면 하얀색 부분인데요. 하얀색 부분은 이제 그 채굴자 항복이 끝나고 이제 우리는 매수 타이밍, 일반적으로 좀 상승하는 시기다라는 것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에도 보시면 그랬고 20년, 21년, 뭐 22년, 그리고 23년, 24년, 그리고 현재 25년도 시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이런 hash ribbon indicator가 분홍색에 있다가 흰색으로 좀 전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았을 때는 좀 상승할 수 있는 뭐 여지가 되고 우리에게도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좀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뭐 100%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는 좀 다양한 지표 그리고 다양한 뭐 매크로 인디케이터들도 보면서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좀 참고차 해보시면 좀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중요한 on-chain 지표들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각각의 지표가 의미하는 바들은 좀 다른 모습들을 보여줘 왔는데요. 그러면은 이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해본다면 대표님께서는 어떤 총평을 좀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사실 지금 뭐 매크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사실 뭐 전반적으로 1분기는 좀 매크로 이슈 때문에 좀 많이 하락을 하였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지표들은 매우 좀 건전한 상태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표들을 좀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는 뭐 지금도 충분히 매수하기 늦은 시기는 아니고 조금은 또 긴 호흡으로 시계열로 뭐 투자에 임하신다라면은 뭐 지금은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정도의 의견을 좀 드릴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우리가 또 시장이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 관해서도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표님께서 짚어주신 대로 오늘 정말 많은 지표들을 살펴봤거든요. 종합적으로는 지금의 시장 자체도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라고 조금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뭐 채굴 난이도 이런 채굴자들의 지표 상태도 굉장히 좀 좋은 부분이고요. 가장 중요한 건 MVRV Z스코어 자체가 지금 현재 매수 타이밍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2라는 수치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강세장의 시작점이다라고 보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MVRV Z스코어 자체가 그런 위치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도 좀 늦지 않게 시장에 어느 정도는 개입하거나 어느 정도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 시장들 한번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도움 많이 되셨을 시간이길 바랍니다. 오늘 대표님께도 인사드려볼게요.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코인 뉴스룸 열심히 한번 달려봤습니다. 우리 시장에 다양한 지표들이 있는 만큼요. 그 부분 데이터적으로 체크해보면서요. 좋은 투자 전략들 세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함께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